오른쪽 곱셈 가와 나는 서로 다른 숫자입니다. 각각 어떤 숫자인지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자, 두 수를 곱해서 끝자리가 일단 9인 수를 가야 되겠네. 그지?
네요.
나 곱하기 나가 9니까 그럼 9가 나오는 건 3, 3은 9, 7, 7은 49.
7, 7, 9,
이해 갔어요?
네.
자, 페이지 155페이지.
아, 그럼 3, 3, 2,
자, 2번. 그러면 3이라고 놓고 가면 3 곱하기 3은 3, 3은 얼마?
9,
9. 그럼 얘가 두 자리를 가려면 3단에서 얼마 있어? 3, 3, 4, 3, 4, 12 갈 수도 있고요.
8, 26.
이해 갔어요?
네.
그런데 얘가 4면 2, 4, 2, 3, 10인데 8이 나와야 되니까 4는 아니란 말이야.
8이 안 6, 6, 6, 6,
그렇죠. 6, 6, 6, 3, 10, 3, 6, 18이니까 6, 3, 18, 6, 6에 36에 7, 9 더하면 얼마?
18, 8, 36, 8,
6 올라가면 9, 3.
9, 맞아요.
이해 가요?
네.
자, 이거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거고요.
네.
자, 3번을 보시면 원 모양의 학교의 운동장에 일정한 간격으로, 자, 일정한 간격으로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 풍선을 순서대로 달았습니다.
네.
7번째 풍선과 37번째 풍선을 마주보게 달았다면 빨간색 풍선은 몇 개 달았습니까? 라고 되어 있네. 그제? 자, 그러면 너희들이 이거 하기가 일단 전체 풍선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 칠판 잘 봐.
어려울 수 있어요.
원이 있어.
그림만 그려놨는데.
원이 있어. 자, 7번째 풍선이라고 보면 얘가 마주 본 거는 37번째야.
그거밖에 못 그렸어요.
자, 7번째 풍선이 마주 보는 건 37번째야. 그럼 얼마만큼 더한 거니?
그럼 여덟 번째는 38번째가 왜 좋아요?
응? 자, 잠깐만. 이 사이에는 풍선이 몇 개 있는 거야?
30개.
30개.
30개요?
근데
29개.
뭐예요?
자, 팁을 줄게요.
아, 20개. 빼기 마이너스 1.
<laughs>
그렇죠. 빼기 마이너스 1 하셔야죠. 팁을 줄게요.
왜요?
칠판 봐. X라는 게 A보다 크고 B보다 작은 이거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한다 라고 얘기하면 뒤에서 앞에 거 빼고 마이너스 1개를 갔었어. 자, A보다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 또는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는 D에서 앞에 거 그냥 빼는 거였어. 그 다음 둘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자연수의 개수는 D에서 앞에 거 빼고 플러스 2를 한다 라는 규칙이 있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더 해주고 갈게. 칠판 봐. 5에서 5보다 크고 X는 8, 9, 10보다 작은 자연수가래. 그럼 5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거 5와 10 들어가 안 들어가? 안 들어갔어.
힘들어.
그러면 어떻게 돼?
6, 7, 8,
5,
6, 7, 8, 9 몇 개가 되는 거야?
8, 4개.
4개. 결국은 10에서 5를 빼고 빼기 2를 해야 4개가 되는 거야.
빼고 마이너스
이해 갔어? 그러면 자, 이거에서 두 번째 5 이상 x는 10 미만이야. 5보다 크대. 크거나 같대. 그럼 5도 들어가죠, 이때는.
네.
그러니까 4개보다 하나가 더 많아야 되니까 10에서 5 그냥 빼는 5개가 되는 거야. 그 다음 세 번째는 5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거나 같대. 10도 들어가지?
네.
여기에 또 플러스 1이 가야 되니까 10 빼기 5 플러스 1 해서 6개가 가는 거야. 이해 갔어요?
네.
자, 중학교 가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7번째와 37번째 사이는 그럼 몇 개가 있는 거야?
29개.
29개. 이 사이 7번째와 37번째 사이는 37 빼기 7 빼기 1이야. 얘들을 안 포함하니까. 그래서 29개야. 이해 갔어요? 여기까지 이해 가요?
네.
여기까지 이해 갔니?
네.
응. 그러면 여기가 29개가 있어. 그럼 반대쪽으로도 이쪽도 몇 개가 있어야 돼?
29개.
29개.
29개가 있어야 돼. 그제?
네.
네.
그러면 총 풍선의 수는 29 더하기 29 더한 다음에 7번째와 37번째인 두 개를 더 더해줘야 되죠?
네.
그러니까 풍선은 총 몇 개야?
60개.
60개야. 60개를 4개씩 매달아. 그러니까 60 나누기 얼마? 4. 그러니까 빨간색 각각 몇 개씩 있는 거니? 15개의 풍선을 매달은 거야. 이해갔어?
네.
응. 은선아 이해가? 자, 규칙을 다섯 번째 그림에서 만들어지는 가장 작은 정사각형은 몇 개냐 라고 물었어요. 자, 일단 한번 보자. 얘도 규칙이야. 자, 처음엔 한 개야. 두 번째는 3등분 했네?
9.
9개야. 그 다음은 가로 세로 다 9등분 했으니까 9, 9, 81개네. 이해 갔어?
네.
응. 그 다음은 또 3등분을 또 해야 되니까 몇 개로 나누는 거야?
3등.
27개로 나누겠네요.
네.
이해 갔어요?
네.
자, 27개로 나누면 얘는 27 곱하기 27이야. 그래서 729. 27 곱하기 27. 얘는 9 곱하기 9. 얘는 3 곱하기 3. 얘를 다시 또 3등분 하니까 곱하기 3 하면 얼마? 81. 그러므로 81 곱하기 81 하면 얼마 나오냐면 6561. 그러므로 얘는 81 곱하기 81이야. 그러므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총 사각형이 몇 개 나온다? 6561개 나온다. 성수. 돼?
네.
응. 주연이 돼?
네.
주연이. 은선이. 응? 그럼 만약에 4개씩 나눈다 그랬어. 주연아, 4개씩 나눈대.
네.
처음에는 하나야. 4등분하면 사각형이 몇 개니? 4, 4 양쪽에.
8, 16, 1,
아니지. 16. 가로에도 4개, 세로에도 4개.
3,
하나, 둘, 셋. 이렇게, 이렇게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4, 4.
5개 생각했는데.
16. 이해 갔어? 응. 그 다음 지연아 또 4등분하면 얼마?
잠시만요.
여기다 곱하기 4 해야지. 그럼 얼마? 16개.
아, 알았어요.
그럼 총 사각형 몇 개 나와? 16 곱하기 16. 계산해봐.
제 문제 풀어주겠어요.
16 곱하기 16.
256.
그렇죠. 그 다음 지연아 다시 4등분 했어. 몇 개?
아,
64. 그럼 얘는 얼마 나오는데? 64 곱하기 64 하시면 되는 거죠?
왜 또 곱하기 네.
이해 갔어요? 할 수 있겠니?
네.
은선아 할 수 있지?
4096,
얼마? 4000.
94, 4096.
오케이. 신초연 이해 갔어?
네.
성수, 은성이.
먼저 풀다니. 네.
응. 이렇게 해서 가는 겁니다. 필요한 부분 쓰실 부분 쓰세요, 일단.
네, 쓰실 분.